이용찬 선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라디오 볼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고맙고요.
네.
오늘 여러 가지 질문들이 팬들이 많이 올려주었는데 특히 지금 그 초반에 마무리 투수 그 세이브 선두를 달리고 있잖아요. 이승호 선수, 이승호 선배가 지금 2위를 달리고 있는데 어떻게 뭐 순위에 대한 생각이나 이승호 선배에 대한 라이벌 의식 좀 있지 않습니까?
네. 아무래도 없진 않겠죠. 이왕 세이브를 하면은 많이 해서 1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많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제 경기에서 글쎄요, 기아 이영건 선수가 잘 치기도 했지만 좀 다소 운이 없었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어제 투구 좀 어땠어요?
네. 운이 없는 게 아니고 제가 잘못 던져서 결과가 안 좋아서 팀이 어렵게 이기는 거에 조금 많이 팀에 미안했어요, 어제. 좀 쉽게 이길 수 있었는데 저 때문에 연장까지 가고 좀 어렵게 이겨서 좀 미안함이 좀 많았어요.
마무리 투수들이 대개는 좀 그런 스트레스가 많잖아요. 팀의 승패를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그런 스트레스가 많은데 이용찬 선수는 어떻게 그런 스트레스를 좀 푸나요?
저요?
예.
저도 그렇게 담아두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아,
좀 뭐 하면 빨리빨리 잊어버리려고 하고 아무래도 좀 빡빡한 상황에 나가서 잘 막으면 기분이 되게 좋은데 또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되게 좀 뭔가가 마음에 많이 많이 남더라고요.
예. 예. 예.
어제 경기까지 보면 기아의 이영건 선수한테 그 전 타석까지 3타수 2안타로 약했는데 어제 경기까지 보면 4타수 3안타 좀 약한 면이었었는데 어제 이영건 선수의 약해서 좀 맞은 걸까요? 아니면 좀 어떤 공의 로케이션의 문제가 있었을까요?
로케이션에 문제가 있었다고 생각해요, 저는. 네. 이영건 선배님 타석 칠 때 그 전 타석에 이영건 선배님 타석 전 타자를 잡았어야 되거든요.
예.
승부를 해서. 그걸 승부를 못하고 볼넷으로 1루를 내준 게 안 좋았던 것 같아요.
뭐 얘기가 나왔으니까 팬분 중에 그 프롬님이 올려주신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그러면 9회 말 2사 만루 상황에서 가장 상대하기 싫은 타자는 누굽니까?
네.
누가 있을까요?
가장 상대하기 싫은 타자는 없는 것 같아요. 다 어려워요. <laughs>
<laughs> 아, 대한민국 최고의 마무리가.
다 그런 상황은 누가 나와도 다 어렵다고 생각해요, 저는.
<laughs> 예.
네.
그러면 이 선배는 좀 안 만났으면 좋겠다. 뭐 이런 선수는 없을까요?
그 이대호, 대호 형이나 홍성흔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특히 대호 형 같은 경우는 타석 딱 들어오면 너무 꽉 차가지고 던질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아, 어,
네.
지금 2사 만루입니다. 지금 볼카운트 2 스트라이크 3볼이고 타석에 롯데 이대호가 있어요.
네. 네. 네.
자, 여기서 어떤 공을 던지겠습니까?
저는 직구를 던져야죠.
예.
제 주무기가 직구인데.
그렇죠.
힘 대 힘으로 해야죠.
예.
거기서 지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이기면 좋은 거고.
특히 그 이용찬 선수가 뭐 그동안 이제 프로 들어오기 전부터 주목을 많이 받았었고 또 2000년 그 청소년 대표 국가대표로 우승도 차지를 했었고 2006년에 그 청소년 대표 우승 멤버잖아요, 이용찬 선수가.
네.
예. 그래서 동기 투수들이 뭐 양현종이라든가 김광현, 임태훈, 이재곤 이런 선수들이 있는데
네.
이런 선수들, 그러니까 동기 선수들에 대해서 좀 부러운 점이나 내가 그 친구들이 갖고 있는 이런 구질을 좀 갖고 싶다 이런 건 뭐 이때 어떤 게 있을까요?
친구들만의 그 던지는 스타일도 다 저랑 스타일도 다르고 그러니까 태훈이 같은 경우는 요즘 올해 좀 안 좋지만 태훈이는 참 그 변화구라는 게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예. 음.
저는 좀 직구만 고집하는 스타일이 있는데 태훈이는 그래도 변화구 직구 좀 이렇게 잘 로케이션이 되는 것 같고 광현이는 뭐 워낙 슬라이더가 좋고 현정이도 작년부터 좋아져가지고 직구 체인지업 이렇게 많이 좋아져가지고
음. 네. 예.
지금은 다 저 빼고 다 동기들이 선발을 하고 있잖아요.
네.
저는 저 혼자 그 마무리를 하고 있으니까 조금 어떻게 보면 또 다른 것 같아요.
그러면 저 같은 질문이 DLW님 올려주셨는데 마무리 투수보다는 선발로 전향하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네.
뭐 다른 저 친구들처럼?
저도 그런 생각을 해요. 저도 안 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이왕 마무리 한번 해봤으니까 어느 정도껏 잘 하고 좀 인정, 마무리에 대해서 좀 인정을 받고 아, 이용찬 마무리 잘했다 이럴 정도로 인정을 받고 선발을 왜 한번 해보고 싶어요.
예. 음.
저는 그런 생각이에요.
예.
지금 대한민국 어느 야구팬도 이용찬 마무리다 이렇게 다들 인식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럼요. 예.
자, 지금 두산이 치열한 2위 싸움을 하고 있는데, 자, 이제 남은 경기 얼마 안 남았거든요.
네. 네.
마무리로서 각오나 이렇게 한마디 좀 해주시죠.
이제 삼성이랑 이 싸움을 하고 있는데 제가 더 뒤에서 완벽하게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어제 같은 경기를 다시 실수를 안 하고 그래야지만 저희가 2위를 할 수 있으니까 3위랑 2위랑은 또 다르기 때문에 작년에 저도 3위를 해서 플레이오프를 해봤기 때문에 2위에서 하는 거랑 3위에서 하는 거랑 되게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저도 이제 많이 이겨서 삼성을 이제 3위로 내리고 저희가 2위로 올라가서 할 수 있도록 뒤에서 열심히 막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마지막 질문입니다. 올 시즌 몇 세이브 정도까지 생각하고 계세요?
네. 올해 30개 생각하고 있었어요.
예.
딱 30개만 하자 생각하고 시즌에 임했거든요.
예.
네, 그게 목표로 그렇게 잡고 있습니다.
7개밖에 안 남았네요. <laughs>
그리고 어제 안 말아놨으면 6개인데.
<laughs> 알겠습니다. 이용찬 선수 그 월요일날 휴일인데 감사드리고요.
네.
꼭 7세이브 꼭 채우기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